On, on, on and on. We can start it up. Here we go. We go on and on and on and on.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앰퍼샌드원입니다.
기대되세요?
네. 너무 기대되죠? 일단 오늘 무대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승모 와봤다 했나? 어, 야구장?
저는 저희 아빠가 야구를 진짜 좋아하셔가지고 좀 몇 번 보러 다녔어요.
음, 저는 또 처음이거든요, 오늘.
네, 그러니까요. 기대되죠.
네.
그때는 제가 제일 앞쪽에 앉아가지고.
아, 제일 좋은 자리?
제일 경기장이랑 가까운 앞자리. 제일 밑에 일 층 외야 쪽에 있었는데 치킨 막 먹으면서.
앞에 막 그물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분이 너 등번호 계시고.
오, 오. 진짜?
네.
어, 확실히 빠삭하시네요.
네, 저는 네, 저는 그래도 좀 자주 찾아보고 만약에 저희가 시구를 했는데 이기면은 그 이제 승리 요정이라고 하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승리 요정이 될 수 있도록.
어, 승리 요정 포즈 한 번만.
승리 요정 포즈요? 네.
안녕하세요, 앰퍼샌드원입니다. 우선 네, 우선 저랑 여기 있는 카이렐은 저희 미국 시애틀에서 왔고요.
캐나다, 밴쿠버,
시드니, 오스트레일리아. 저는 사실 어렸을 때 한국에서 한 팔 년 정도 살아가지고 네, 부산에서 살았습니다.
저는 대전에서도 살고 사실 한국에서 더 오래 살았어요.
저는 세 년입니다. 삼 년.
거의 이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는 한 십구 년 정도 됐.
뭐 이십일 년 정도.
저는 이십 년 살았습니다.
아,
네.
이천육 년생.
삼이. 저 공사요? 저 이제 어린 나이 아닙니다. 먹을 만큼 먹었어요. 일생 물정 모르던 이제 스무 살의 이호성이 아닙니다.
굿장.
뭐야?
한참이죠. 뭐가? 젊잖아요.
청춘이에요?
어 이거.
저는 여기서 처음 왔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 그리고 분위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방금 사실 선수 봤는데 키가 엄청 커요. 저보다 커요.
승모가 저번에 왔을 때는 홈런을 못 봤다고 했는데 저도 사실 오늘 홈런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제일 컸고 야구장을 아직 제대로 보진 못했지만 엄청 클 것 같아서 이렇게 큰 야구장에서 공연할 수 있는 게 진짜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할 곡은 On and On이라는 곡인데요. 저희의 데뷔곡이고 이 곡의 의미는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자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저희 이제 삼성 라이온즈 선수분들께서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시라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Ready, no breaks in the moment. 우리의 race, here we go. 따라와, jump into motion. What you want, what you need, what you say. Everybody want to. 필요 없어 no rules. 나를 따라 take it to the moon. 숨겼던 I'm going crazy. 마치 hero 새로운 miracle to show.
넘어봐 Knock knock we at the door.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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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n we can start it up. 너에게 보여줄게 feel the rush. I'm singing on and on and on and on.
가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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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앰퍼샌드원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 아, 감사합니다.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면 될까요?
음? 네, 좋습니다.
저 오른손잡이신지.
어, 전 오른손잡이입니다.
아, 네. 그럼 왼손에 계시고.
네. 네.
혹시 야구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 잘 많이 안 해요. 우선은 제일 기본적인 게 잡는 그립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네.
보시면은 이 위쪽 그립에 두 손가락에 걸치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잡는 것보다 약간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는 게 좀 안정감이 있어요.
네. 네. 이렇게요?
네. 이 자리에서 다리를 들고 이 글러브 낀 손을 던지고자 하는 방향에 들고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오케이. 아, 지금입니다. 홈런. 이렇게 하고. 아, 지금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만 하시면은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앰퍼샌드원 나캠든. 아, 앰퍼샌드원 나캠든 마카야입니다. 어, 앰퍼샌드원을 이렇게 삼성 라이온즈 시구시타에 불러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선수 여러분들 모두 부상 없이 멋진 플레이 보여주시길 바라고 최강 삼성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 중에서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 참, 참. <laughs> 에코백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갑니다. 우리는 삼성.